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인데 여러분 천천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은 신약성경 344면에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344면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 천천히 찾으십시오. 디모데후서 2장 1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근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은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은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음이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사갈 공부를 끝나고 이제 디모데 후서를 공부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따르는 것은 우리 생명의 삶 그 스케줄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한다는 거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하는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에 대해서 개론적인 말씀을 한마디 드리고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로마 대화재가 AD 64년 7월경에 로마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이 네로 황제는 이 화재 책임을 누구에게 돌렸는가 하면은 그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돌렸어요. 여러분, 코바디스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적 있죠? 그 로마 대화재가 나고 거기서 그 네로가 슬픈 척 이렇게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AD 66년경에 바울이 체포되고 디모데후서는 제2차 로마 감옥에서 순교 전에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서신이 어떤 사람은 13개다, 어떤 사람은 12개다, 조금 학자들마다 평가가 좀 다르지만은 그 13 서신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쓴 편지가 디모데후서입니다. 디모데후서. 그때 상황을 알 수 있는 말씀이 본문에 몇 군데 나와 있는데 그 말씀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이 전제라는 것은 제사 드리는 절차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부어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생명을 주의 제단에 부어드렸다 하는 의미죠. 그는 순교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얼마나 화급하게 체포되었던지 겉옷과 성경조차 못 가지고 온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16절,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 말했어요. 여기 처음 변명할 때 이 말은 첫 재판이 열렸을 때 상황입니다. 그런데 첫 재판이 열렸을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이렇게 디모데를 버린 이유, 그 제자들이 디모데를 버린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그 재판에 참여한다는 것, 디모데의 편을 든다는 것은 생명이 오고 가는 극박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디모데후서 2를 읽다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왜 바울 사도는 마지막 편지, 유언과 같은 마지막 편지를 디모데에게 썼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안 듭니까? 디도도 있고 바울 주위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누가도 있었고 이런 저런 사람들이 적지 않은 사람이 바울의 디모데와 함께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동역자들이 한두 사람이 아닌데, 왜 바울은 그 마지막 편지를 디모데에게 썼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쓰다 보니까, 차례대로 쓰다 보니까 디모데에게 걸렸어요? 왜 바울 사도는 마지막 순간에 디모데의 얼굴을 떠오르고 이 마지막 편지를 썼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이유는 디모데후서 1장 4절에 있다고 보여지는데, 디모데후서 1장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 사도는 삶의 마지막 순간에 디모데의 눈물을 생각했습니다. 눈물. 눈물의 사람이었던 디모데, 눈물은 진실의 감정을 나타내지요. 웃음은 지어서 웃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내 마음은 슬프지만은, 내 마음은 아니지만은 그냥 웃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웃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악어의 눈물이라 하는 말이 있기는 하지만은 눈물은 지어서 낼 수 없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모른 척해도 흐르는 눈물은 막을 수가 없고, 그리고 아무리 동정하는 척해도 마른 눈물을 짜낼 수는 없더라 이 말이죠. 내가 아무리 말로는 동정한다고 동정한다고 얘기하지만은 마른 눈물은 짜낼 수가 없고, 그리고 아무리 그 사람이 모진 척한다 하더라도 눈물을 철철철 흘리면은 아무리 모진 척 하려 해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라고 한다 하더라도 눈에서 나오는 눈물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이 경험하게 되죠. 따라서 디모데가 내 눈물을 생각하며 라는 표현을 볼 때 디모데는 진실한 사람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 순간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진실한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이 성경에서 이 디모데의 눈물을 한번 좀 예를 보면은요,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7절에 보면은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이 광경은요, 바울 사도가 에베소 장로들과 함께 밀레도에서 작별할 때, 바울 사도가 어떤 생각이 들은지 모르지만은 이 예루살렘의 걸음이 마지막 걸음인 것으로 여겨져 가지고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요구를 했어요. 우리 좀 만나자. 그래서 그 밤에 밀레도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장로들에게 설교를 한 다음에 이제 헤어질 때 서로 얼싸안고 울은 장면이 성경에 나오는데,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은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눈물바다가 되었죠. 그 중심에 누가 있었냐면은 에베소 교회 목회자였던 디모데가 있었어요. 그 눈물바다가 된 중심에 그 장로들이 모인 중심에 누가 있었냐면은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였던 또 장로였죠. 디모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의 눈물은 장로들에게 전염이 되어서 그 순간 눈물 바다를 이루지 않았는가라고 상상을 한다는 것이요. 바울이 어느 교회에서도 눈물의 환영을 받아본 적은 없었어요. 환송을. 그런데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눈물의 환송을 받은 곳이 바로 에베소 교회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바울 사도가 그 마지막 유언과 같은 편지를 디모데에게 쓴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디모데의 눈물이 생각났기 때문이고, 그 디모데의 눈물이 생각났다 하는 말은 그의 진실함을 믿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이제 2장으로 오겠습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 2장의 내용이 2장 1절부터 13절까지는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내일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내용 14절부터 26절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의 태도가 어때야 되는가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몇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보세요. 디모데 후서 2장 3절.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오늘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했어요. 듣기 힘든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받아야 할 세례가 세 가지 세례라 한 얘기를 제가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 세례고, 두 번째로는 성령 세례고, 세 번째는 고난 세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을 살 때 받아야 할 세 가지 세례. 첫 번째는 물세례. 이 물세례는 하나님이 백성이 되는 것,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여러분 세례를 받으면은 이 사람의 이름을 교회의 명부에 기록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때 우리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 세례는 뭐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힘을 얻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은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은요, 힘 있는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난 세례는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상급을 얻게 되는 것. 상급을 얻게 되는 것. 그 상급을 위해서 고난을 함께 받으라, 고난 세례를 받으라. 오늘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죠. 11절, 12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12절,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현재 고난이 미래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원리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 세례 한번 꼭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고난 세례는 우리 한국 땅에서 어울리지 않아요. 어울리지. 그러나 오늘날 이 고난 세례를 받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중동 땅에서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들, 북한에서 지하교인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저 북부 아프리카 저 이슬람권이 장악한 곳에 소수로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여전히 여전히 오늘 또 순교란 단어를 그들의 입에 올리고, 그리고 여전히 고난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고난 세례라 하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기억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세 가지 비유, 가져야 할 그 세 가지 비유가 3절부터 7절에 나오죠. 첫 번째로는 군사, 두 번째로는 운동선수, 세 번째는 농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군사, 4절에 보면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이랬어요. 여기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 말씀은 뭐냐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지 말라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보다 소중하고 그보다 우선순위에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군사는 그것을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 이야기가 5절에 나옵니다. 5절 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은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이게 법대로 한 말은 거짓 가르침이 아니라 이단 사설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 전수된 복음대로 신앙생활을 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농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6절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마땅하다는 것은 종말론적인 상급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리스도인은 병사처럼 충성하고 운동선수처럼 절제하며 농부처럼 인내하며 사는 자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져 나오는 11절부터 13절의 말씀은 초대교회 찬송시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르자 하면 가사가 나오잖아요. 이것이 초대교회 찬송시 가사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그 가사를 인용해서 성도들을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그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여러분 리듬을 한번 넣어보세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다 누가 재능 있는 사람이 곡을 붙여도 귀한 찬양이 될 수 있는 그런 찬양의 가사인데, 이것이 초대교회에 유포되어 있는 가사라는 것이죠. 얼마나 의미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그들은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오늘 어려운 가운데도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어려운 일에 주님을 부인한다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요. 우리는 삶을 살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살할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미쁨이 없는 분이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느니라, 이런 찬송을 지었는데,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리듬을 붙여서 한번 읊조리신다면 은혜로운 찬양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삶의 적용으로 한마디 말씀드리고 마치겠어요. 6절에 보면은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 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켰는데 농부 얘기했잖아요. 농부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인내란, 부지런함도 있지만 인내가 농부에게 가장 귀한 덕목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농부는 봄에 기경 땅을 갈고 씨앗을 뿌립니다. 근데 그 다음 날에 난 법이 없어요. 또 기다렸다가 여름철에 거름을 주고 길렀다가, 그리고 가을이 되어서야, 늦가을이 되어서야 열매를 거둔다 말이죠. 한 해를 몽땅 기다린 사람이 농부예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수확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어제 일부 예배 때 우리 시온 찬양대가 찬양하기 전에 독창을 우리 임재석 집사가 했는데 그 독창에 무슨 독창을 했냐면 하나님의 열심이라 하는 그런 독창을 했어요. 하나님의 열심. 여러분들 혹시 이 찬송을 혹시 알고 싶으면은 유튜브에서 하나님의 열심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찬송이 어떤 찬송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 가사가 너무도 마음에 와닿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눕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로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이런 고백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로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귓전에 들려진 조용한 음성이 뭐냐 하면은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여러분 삶의 모든 정황에 한번 적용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인간관계도 그렇고 직장과 사업에도 그렇고 자녀 교육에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조급하기 때문에 이 시간 내에 이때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하나님 우리들에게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 주겠니 하고 하는 음성을 들려주는 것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농부의 인내를 오늘 2장에서 꼭 배우시면서 인내하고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 사도께서 그 서신 중에 가장 마지막에 쓴 디모데 후서를 공부하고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좋은 기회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 바울 사도는 감옥 속의 마지막 순간에 그 많은 동역자 중에서 하필 디모데를 생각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는 눈물의 사람이었고 그 눈물을 흘릴 줄 안다는 것은 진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마지막 순간 진실한 사람에게 편지를 썼다 하는 내용도 나눴습니다. 또 오늘 디모데 후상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인내, 농부의 인내를 우리가 이 어려운 때 마음속에 간직하자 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직장 생활이든 사업의 일이든 인간관계의 일이든 자녀의 교육의 일이든 심지어 목회의 일이든 조금 참아줄 수 있겠니? 조금 기다려줄 수 있겠니? 라고 조용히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 마음속에 용기 백배하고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다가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하는 우리 주님의 그 미쁘신 성품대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또 또박또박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사랑 교우들이 1000번째 헌금을 비롯해서 귀한 감사헌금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늘 고백드리는 고백이지만은 이 물질은 다른 물질이 아니라 사연이 있는 물질이라는 거 하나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이 물질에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들어가 있고, 이 물질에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열망이 들어가 있고, 이 물질에는 남 모르는 우리의 눈물과 땀이 서려져 있음을 주님께서 아실 줄 믿습니다. 주여, 열납하시고 흠향하셔서 이름 이름들 기도 제목들마다 기억하여 주시고 삶을 사는 동안에 그 놀란 은혜를 많이 많이 체험하는 그런 신앙생활의 물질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월요일날 특별히 우리 사랑 교우들 가운데 환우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통원하면서 병원에 통원하면서 치료받고 있는 교우들, 그리고 또 이제 모든 검사를 끝난 다음에 그 검사 결과를 기다리며 초조하게 기다리는 교우들, 시술을 받고 수술을 받고 회복하는 교우들, 그리고 4개월마다 또 6개월마다 추적하면서 그 병의 진행 상황을 보면서 때때로 초조하기도 하고 때때로 감사를 느끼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시공을 초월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방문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심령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육체를 만나주셔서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란 회복의 역사를 그들 가운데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의 영혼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는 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육을 느끼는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 마음속에 불안과 자포자기와 두려움은 다 깨뜨려 버리시고 성령이 주신 담대함과 느긋함과 평안이 모든 환우들의 가슴속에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고, 그 육체도 우리 주님이 방문하시고 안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경험 있는 의사가 놓치는 부분까지도 주께서 챙겨주셔서 온전한 회복이 오늘 교우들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 가정마다 감탄과 감사가 찬양이 넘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드리며 손을 들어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백성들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 많이 많이 경험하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은혜의 사건이, 천국의 사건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